나누려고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성령님 감화 감동으로 말씀의 큰 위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마음이 기쁘게 하여 주옵시고 행복을 누리며 이 성전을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은혜로 역사하시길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옆에 분한테 한번 인사할까요? 오늘 큰 은혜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믿으려고 오셨든 믿어서 오셨든 이끌려 오셨든 어떤 모습으로 오셨든 여러분 복받는 자리 또 복 받을 자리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옆에 분한테 오늘 풍성히 복을 누리세요 하고 한번 다시 한번 축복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히 구별하셨다고 말씀해요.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면 주일에 복을 주기로 작정하셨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복이 내려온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자리가 최고의 복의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도 정말 복의 보따리를 안고 이 성전을 벗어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나라 최고라 불리는 한 대기업에 입사를 하면 평생 한 10억 이상은 모을 수 있대요. 그런데 그 기업 안에 무료 상담소가 있는데요. 그 상담을 찾는 사원들이 가장 많이 호소하는 게 뭐냐면 아내랑 아이들이 날 피해요. 그 고백입니다. 아이들이 대화는 거의 없고 아내도 하루에 몇 마디 대화한다는 거예요. 너무 외롭다는 거예요. 식구들이 자기랑 얘기하면 답답하다고만 한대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의 상담이 가장 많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행복하려고 돈을 버는데 그 과정 속에 행복, 평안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야, 우리 가장들이 참 안타깝다. 서글픈 생각이 들더라고요. 상담 칼럼니스트 중에 앤 랜더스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여러 가지 그 문제에 대한 편지를 많이 받는데요. 한 달에 한 1만 통 이상 받은 적도 있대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연들을 보니까요. 그 큰 주제가 뭐냐면 다 두려움이래요. 어떤 두려움이 제일 많냐면 죽음의 두려움. 그렇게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죽음의 두려움을 극복하셨습니까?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죽어도 좋으시겠네요. <laughs> 우리 인생에는요, 많은 것들이 필요해요. 돈도 필요하고 건강도 필요하고 직장도 양식도 필요합니다. 근데 이런 생각을 해봐요. 만약 모든 것이 있는데 평안이 없다면, 평안을 빼앗긴 채 인기를 가지고 권력을 잡고 남이 부러워할 만큼 명예를 갖고 산다면 행복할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절대 행복하지 않을 겁니다. 남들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평안은 삶의 가장 근원적인 요소입니다. 평안이 있어야 행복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사람들은요, 편안하길 원해요. 진짜 그렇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평안 주시기를 원합니다. 평안은요, 환경이 좋거나 돈이 많거나 물질적인 공급을 누리면 육체적으로 남들보다 조금 더 편안하게 살 수는 있어요. 그러나 평안을 누릴 수는 없습니다. 평안은요, 마음과 영혼이 누리는 거예요. 마음이 평안하려면 어떻게 되죠? 정신적으로 평안해야 되잖아요. 영혼이 평안하려면 어떻습니까? 영적 생명을 계속 공급받아야 돼요. 그래서 참 평안은 누구만 주실 수 있느냐면 하나님만 주실 수 있다고 성경이 말씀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아무리 좋은 환경 속에서도 주님 없으면 참 평강을 못 누리고, 아무리 어렵고 힘들지라도 주님 함께 계시면 신비한 평강을 누리며 살 수 있다는 것이 성경의 선언입니다. 이게 역설 같지만요, 기독교의 신비면서 축복이에요. 여러분, 그 평안 누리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면에서 유대인들은요, 평안의 삶이 가장 중요한지 알았어요. 그래서 인사할 때마다 뭐라 그러죠? 샬롬 합니다. 샬롬. 평안이 있으면 가장 행복하니까 그 옆에 분한테 우리 한번 다시 인사할게요. 샬롬. 네. 주님은요, 참 평안 주러 오셨어요. 오늘 말씀이 그런 내용입니다. 제자들이 지금 숨어 있어요. 이유는요, 3년 동안 믿고 따랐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정확히 일주일 전과 상황이 반전이 됐어요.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때만 해도 나귀 타신 예수님 따라갈 때 여러분, 사람들이요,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면서 환호성을 칩니다. 다윗의 왕 자손이요 만세하면서 환호성을 치는 거예요. 의기양양했죠. 마치 자기가 왕이 된 것처럼 황홀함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모든 걱정, 염려, 두려움이 한꺼번에 몰려옵니다. 그러니까 공황 상태에 빠졌어요. 미래도 계획도 세우지 못하고 떨고만 있는 거예요. 적어도 그들은 예수님과 3년을 함께 동고동락했습니다. 수많은 기적을 체험했어요. 말씀 한마디로요, 풍랑이 잔잔한 거 체험하고요, 죽은 지 나흘이 되어서요, 시체 썩은 냄새가 풀풀 나는 나사로가 천을 몸에 감고 걸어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 한마디에. 12살 된 어린 소녀가요, 달리다굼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일어나는 거 직접 경험했어요. 우리가 그런 거 경험하면 어떨까요?
윤정배 집사님 어떠겠습니까? 이런 경험 다 했어요. 3년 동안. 수많은 기적과 말씀을 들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돌아가셨어요. 제자들처럼 공황 상태에 빠지면서 지금 떨고 있을까요? 윤정배 집사님께 질문합니다. 왜 주일에 이런 질문하냐? 대표로 질문한 거죠. 우리도 똑같았을 것입니다. 두려움이 그런 거예요. 한 번 두려움이 임하면요, 말씀이 생각나지도 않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한테 뭐가 필요한지 다 아시죠? 두려움을 없애주는 거예요. 먹을 거 있는 건 아닙니다. 바로 평안이었습니다. 근데 제일 먼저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동일 본문 사건을 기록한 요한복음 20장 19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다락방 깊숙한 곳에 두려워 떨고 있어요. 지금 유대인들 또 로마 정부가요, 예수님을 죽였잖아요. 제자들까지 잡아 죽인다는 소문이 파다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잡히면 죽는 거예요. 요한복음 20장 19절에 문을 닫았다고 말해요. 이게 복수로 표현했는데 무슨 뜻이냐면 2중, 3중 겹겹이 걸어 잠갔다는 뜻이에요. 부활을 경험하지 못하면 이렇습니다. 언제 달라지죠, 이들이요? 언제 바뀝니다. 여러분 언제 바뀌어요? 정확히 말하면 부활을 경험한 후에 바뀝니다. 정말 그래요. 그 다음은요, 성령을 받으라, 기다리라. 정말 말씀대로 기다려요. 사실 지금 걸어 잠근 거는요, 문이 아니에요. 그들의 마음의 문, 쇠빗장으로 걸어 잠고 앉아있는 거예요. 마음이 꽁꽁 얼어붙어 있습니다. 주님은 여러 차례 말씀하셨어요. 내가 죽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부활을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그 부활을 믿지 못하니까 두려움에 떨고 있죠. 바로 이때 찾아오셨어요. 문을 두드린 게 아니에요. 누가 열어준 것도 아닙니다. 문을 그대로 통과해서 제자들 가운데 서 있는 거예요. 얼마나 놀랬을까. 털끝만큼도 생각을 못했어요. 기절초풍하겠죠. 그죠? 마음이 얼어붙어 있는 제자들에게 주님이 오셔도요, 주님이 주님처럼 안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과 비슷하게 생겼는데? 하면서 더 놀라는 거예요. 돌아가신 분이 어떻게 오냐는 거죠. 그래서 37절 한번 읽어보세요. 자, 시작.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한마디로 유령이다 이런 거예요. 유령. 제자들을 향해 부활하신 주님이 이제 말씀하죠. 38절 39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게 이래도 안 믿으니까요, 못 박힌 손을 보여줘요. 그래도 안 믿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합니까? 놀랍게 여기니까 야, 여기 뭐 구운 이제 뭐 먹을 거 없냐 그랬더니 구운 생선 토막을 주죠. 근데 다른 사본에 보니까요, 꿀을 묻힌 떡도 함께 줬다고 나와요. 그걸 다 드셨어요. 이 얘기 뭐냐면 완전한 인간이심을 확증해 주셨다는 말이에요. 유령이나 환상이면 못 드시죠. 주님은 분명히 육체를 가지셨습니다. 완전한 육체를 가졌어요. 인간으로 부활하셨어요. 육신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이걸 잘 하셔야 돼요. 영으로 부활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 육체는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변화된 육체, 이걸 부활체라고 이야기해요. 이 부활의 모습은요, 저와 여러분이 부활을 입을 때 입게 될 변화된 몸입니다. 아프지도 않고 쇠하지도 않고 고통스럽거나 힘들지도 않는 몸. 그런데 먹을 수 있고 느낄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즐거워할 수 있는 몸. 영존하며 영생복락 누릴 수 있는 몸. 그것이 부활체예요. 저는 여러분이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모두 부활의 은혜를 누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비로소 제자들은요, 주님이라는 걸 확인해요. 그런데 너무 좋으면 사람이 믿지를 못하죠. 꿈 같잖아요. 독특한 신기현상이에요. 40절 41절. 자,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여기 무슨 주님이 나중에 책망하셔요. 야, 왜 이렇게 못 믿냐 이러면서. 근데 갑자기 근심이 들어옵니다. 한편으로는 기뻐요. 근데 한편으로는요, 체면이 없습니다. 면목이 없어요. 얼굴을 못 들어요. 왜요? 체포되시던 때 그 십자가 지는 순간에 다 도망갔어요. 그렇게 사랑한 예수님 다 도망갔어요. 베드로는요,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어요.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그 밑에서 마음껏 목 놓아 울지도 못했습니다. 장례식장에 얼굴도 못 내비쳤어요. 가냘픈 여인들과 아리마대 요셉, 니고데모가 장례 치룰 때 가지도 못했습니다. 주님 뵐 낯이 어떻게 했어요? 물론요, 그들은요, 이미 회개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공동체가 모여있잖아요. 어떻게 하냐고요? 베드로는요, 주님 세 번 부인할 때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과 눈이 마주쳐요. 예수님 말씀이 생각나잖아요. 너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라. 그래서 통곡을 합니다.
그리고 전설에 의하면 베드로는 그때부터 다 울 때마다 무릎 꿇고 울었다는 거예요. 정말 회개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양심의 가책을 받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어떻게 주님 얼굴 뵈요? 우리가 너무 미안하면 전화도 못하잖아요. 근데 보십시오. 이제 이런 제자들에게 주님이 나타나서 뭐라 그래요? 너희들 왜 나를 버리고 떠났냐? 베드로 이리 와봐. 야, 섭섭하다. 세 번이나 부인했지? 요한아 이리 와봐. 넌 믿었는데 별 수 없구나. 여러분 이렇게 합니까? 주님이여 책망하십니까? 이 배신자들 꾸중하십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용서를 선언하시는 거예요. 이건 용서입니다. 제자들 모습이 우리 모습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잘못을 저지르면요, 부모에게 혼이 날까봐 집 밖에서 서성여요. 못 들어요. 저도 그랬어요. 벌받지 않을까 걱정하면서 기가 꽉 죽는 거예요. 이 정도 상황이 되면요, 되게 좋은 방향 생각 못하죠. 뭐만 생각나요? 어머니 얼굴만. 이 빗자루 들고 쫓아오는 어머니 얼굴. 이 도깨비같이 느껴지고요. 자신이 저지른 실수 때문에 그 좋은 모습을 하나도 생각이 안 나요. 그때는요, 그냥 무서운 모습만 생각나요. 이렇게 되면 더 이상 어머니를 신뢰 안 하잖아요. 아, 그때 갑자기 길에서 형을 만났어요. 만약에. 근데 형이요, 야, 너 엄마 빨리 들어오래. 내 가슴이 무너져. 올 것이 왔구나. 나 이제 죽었구나. 그때 나타나는 증상이 뭐냐면 웁니다. 두려움과 공포가 극에 달한 거죠. 지금 제자들 모습이 그래요. 한마디만 주님이 건들면 그들 못 견딥니다. 근데 그게 우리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책망하기 위해 오시지 않았어요. 꾸중하기 위해 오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직 끝없는 용서를 안고 찾아오셨어요. 위로하고 새로운 용기를 주기 위해서 오셨다는 말씀이에요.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 불안에 신음하는 제자들한테 한마디 하시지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얼마나 위로가 됐을까? 오늘 한 번 나오지만요, 요한복음 20장은요, 이게 두 번이나 나와요. 이 손에 못 박힌 거 보여주고 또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은요, 헬라어로 에이레네, 또 히브리어로 샬롬. 샬롬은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만 줄 수 있는 복이에요. 안녕, 평화, 행복, 안전, 만족을 담고 있는 최고의 상태를 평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샬롬은요, 굉장히 관계적인 거예요. 잘 하셔야 돼요. 하나님과 관계에서 묶인 것이 풀려지고 바르게 되었을 때 누리는 게 샬롬, 평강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요, 정말 여러분 주님의 은혜 사모해서 오셨죠. 오늘 여러분에게 이 주의 평강이 넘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평강의 복은요, 누구만 누릴 수 있냐면 죄사함 받은 사람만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그 탈영병이요, 몇십 년을 숨어 살았대요. 근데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에요. 길거리만 가둬도 헌병만 봐도 경찰만 봐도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죄 지으면 그렇잖아요. 그죠? 이 설교의 황태자 찰스 스펄전 목사님 이런 이야기합니다. 어느 날 길을 걸어가는데요. 한 아이가 새장 안에 갇힌 새를 이제 괴롭히는 걸 본 거예요. 아니, 새장 안에 새를 가두고 막 괴롭히는 거예요. 그냥 불쌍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너 이 새 어떡할 거니? 그랬더니 그 아이가 이야기해요. 괴롭히다가 죽여버릴 거예요. 그랬더니 스펄전 목사님 새가 너무 불쌍한 거예요. 그래서 아이에게 돈을 주고요. 새장채로 샀어요. 그리고 새장문을 열고 새를 날려보냅니다. 새에게 자유를 줬어요. 근데 그 다음 주일이 부활주일이래요. 스펄전 목사님 빈 새장 들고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여러분, 우리의 원수 마귀 사탄은 우리를 괴롭히다가 죽이려고 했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불쌍히 여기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엄청난 대가를 우리를 위해 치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이건 진실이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의 죄의 대가를 다 치르셨어요. 구원을 이루셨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셨습니다. 이걸 순수하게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주님이 오늘도 죄 사함의 은총을 허락해 주시지. 그에게 동일하게 말씀하는 게 있어요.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런데요, 대속의 은혜, 이 죄 사함의 은혜를 내가 받지 않으면 평강을 못 누리는 거예요. 38절에 아까 말하잖아요. 예수께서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납니까? 제자들이 믿지 못하니까 그 평강을 못 누리는 거예요. 믿어야 누린다는 말입니다. 제자들은, 여러분 이미 제가 물어볼게요. 제자들은 구원받은 백성이었을까요? 아니었을까요? 예? 자, 성령 받기 전이죠. 그죠? 네. 이렇게 하면 또 헷갈리죠. 구원받은 백성이었을까요? 아니었을까요? 이경아 집사님. 이경아 집사님 저한테 질문해서 이제 오늘 답을 주는 거예요. 네. 네. 네, 백성. 여러분, 제자들이 이미 주님을 믿고 따른 사람들입니다. 거듭난 사람들이에요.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받은 사람들입니다. 다만 지금이랑 좀 틀려요. 지금은 어떻게 돼요? 성령을 믿을 때 함께 받지만 그때는 달랐어요. 한마디로 죄를 목욕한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3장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바로 전에 세족식하는 장면이 나타나요. 대야에 물을 떠가지고 제자들의 발을 씻깁니다. 근데 베드로가 깜짝 놀라서 펄쩍 뛰면서 말하는 거예요. 아니, 제가 주님 발 씻겨야지. 주님이 어떻게 제 발을 씻깁니까? 근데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해요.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아무 상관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의 교회를 위해서 주신 말씀이에요. 이미 그들은 씻은 사람이에요. 상관없다 하니까 베드로가 순수해요. 뭐라 그러냐면, 주님, 제 손, 발, 머리 다 목욕시켜주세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요. 온 몸이 깨끗하니라. 제자들은 이미 온몸이 깨끗한 자들이에요. 믿음으로 거듭난 자들이란 말이에요. 그들은요, 뭐만 하면 돼요? 손발만 씻으면 돼요. 이걸 회개라고 하죠. 날마다 지은 죄를 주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면 된다는 말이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목욕한 사람들은 날마다 회개하게 되어 있어요. 잘 하셔야 돼요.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받아들이는 순간 이미 목욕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뭐예요? 요한일서 1장 9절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어떤 죄든지 자백하면 다 용서해 주신다는 약속을 주셨어요. 제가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이거 안 주셨으면 10년 전 죄를 지금까지 계속 회개해야 돼요. 왜냐면 내가 못 믿으니까. 안 그래요? 찜찜하니까. 정말 용서해 주셨을까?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래서요, 사죄의 은혜도요, 믿음이 있어야 받는 거예요. 제가 감정, 기분, 느낌 상관없이요, 주님이 선언을 하셨잖아요. 뭐라고요? 자백하면, 회개하면 내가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주겠다. 이걸 믿음으로 받고 회개해서 자유함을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요, 과거에 지은 죄가 있었다면, 그걸 회개했다면 이제는 벗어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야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난 내가 지난 10년 전 한 일을 알고 있다. 그래서 맨날 끄집어내면 <laughs> 우리가 얼마나 민망하고 부끄러워서 주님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그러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너무 감사하게 믿는 그 순간부터 과거를 맙니다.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회개하고 돌이키면요, 다시 죄를 꺼내서 윽박지르거나 협박하지 않는다는 말씀이에요. 언제나 믿는 순간 오늘만 보시고요, 미래만 이야기하셔요. 이게 복음이에요. 감사하지 않습니까? 적어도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순간 예전에 간음한 여인이었던, 성경에 나오잖아요. 그죠? 남편을 다섯이나 바꾼 여인이었던, 아니면 세리로 남을 등치며 살았던, 강도처럼 살았던, 회개하고 주님 앞에 섰을 때는 과거를 지워주십니다. 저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못해요.
회개한 것은 묻지 않는데요. 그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나 너 덮어줬으니까 너도 남을 덮어줘라. 그냥 덮어줘라. 이게 복음이에요. 아버지 유산을 다 탕진하고요, 돌아온 탕자. 아버지가 어떻게 했어요? 너 왜 그랬어? 묻습니까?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예요. 거기 아버지가요. 그냥 받아줘요. 왜냐면 돌아온 것만 보는 겁니다. 아들이 어떻게 했어요? 아버지 유산 달랄 때요. 살아있을 때 유산 달라는 건 유대법상 아버지 죽으세요라는 모욕적인 거죠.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돌아온 거 하나만 보고 그냥 묻지도 않고 받아줘요. 잔치 벌여주고요. 아들의 지위를 복권시켜줍니다. 근데 마귀는 달라요. 너 그 사람 잘못 만났어. 과거에 묶이게 하죠. 너 그 사람과 결혼 안 했으면 지금 행복했을 거야. 너 그 직장을 선택하지 않았으면 지금 아마 괜찮았을 거야. 자꾸 과거에 묶이니까 내가 힘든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가 그 사람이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이런 마귀는요 계속 우리한테 참소하고 정죄하죠. 하나님의 용서를 하셨는데 내가 나를 용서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언제나 너무 감사하게 과거보다 미래를 기대하게 하셔요. 그런데요, 과거에 묶인 사람의 대표가 누구냐면 탕자 형이에요. 동생이 왔죠. 아버지 받아줬어요. 근데 형은 어떻게 해요? 어떻게 저기 집 나가서 재산을 탕진한 저 인간을 받아줄 수 있냐? 나는 용서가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아들의 죄를 그냥 그대로 복권시킬 수 있냐는 거예요. 말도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기대하셔요. 저와 여러분을요, 늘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 믿는 사람들이 고백하는 게 있어요. 가장 좋은 때는 오지 않았다. 갈수록 더 풍성한 생명과 은혜와 축복을 주실 것이니까. 여러분, 이걸 기대하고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걸 받아들이는 게 복음이에요. 여러분, 샬롬 에이레네, 평강의 축복은 단순한 인사 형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뭐죠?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 죄사함의 은총을 믿는 모든 사람이 날마다 누려야 될 축복. 그가 에이레네 샬롬, 평강입니다. 샬롬이 임하면 이상한 일이 벌어져요. 아니, 환경은 똑같아, 제가 보니까. 그런데 이 사람이 환경은 똑같은데 마음이 달라져. 옛날에는 감사가 안 나오는데 지금 행복하대. 환경이 달라진 게 없어요. 그러니까 샬롬의 복이 임하니까 상황은 바뀌지 않아도 뭐가 바뀌는 거예요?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베드로나 바울이요, 감옥에 들어가서 매를 맞든 착고에 묶이든 여러분 그들이 뭐예요? 찬송을 해요. 그게 샬롬의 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어느 부부가 배를 타고 가다가 폭풍을 만났어요. 배가 요동치며 흔들리는데 아내는 이제 죽을까봐 얼굴이 창백해지는 거예요. 남편은 책을 읽고 평안한 거예요. 신기하잖아요. 여보, 아니 배가 이렇게 요동치고 뒤집힐 것 같은데 당신은 책이 보여져요? 평안해요? 물어본 거예요. 그때 남편이 가방 속에서 과도를 꺼내요. 그러더니 부인 가슴에 탁 대요. 무섭지? 그때 부인이 이야기해요. 하나도 안 무서워. 당신이 강도 같으면 무서운데, 아니 내 남편인데 날 사랑하는데 날 해야겠어요? 안 무서워요. 그러는 거예요. 그때 남편이 웃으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보, 이 폭풍우도 주님 손에 있어요. 마귀 손에 있으면 나 두려워요. 근데 주님 손에 있어요. 주님이 우리 아버지예요. 아버지가 내게 해하는 거, 잘못된 거 죽이게 하시겠어요? 이제 폭풍우 보지 말고 아버지의 아버지 되심을 보고 그 말씀을 믿으면 마음의 평강을 누릴 수 있을 거예요. 너무나 귀한 진리를 가르쳐 주더라고요. 혹 여러분 문제가 있으시나요? 우리 주님이 약속을 해요. 베드로전서 5장 7절. 자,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가 너희를 돌보십니다. 짐을 던져버리라는 거예요. 누구께? 주님께. 그러면 돌봐주신다고 약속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던지지 않으면 내가 끙끙하니까 힘들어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정말로요, 주님께 다 던져버리고 벗어버리고 진짜 참 평강 누리고 돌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 26장 3절에요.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에요. 심지가 견고한 자, 에체르샴, 확고부동한 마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떤 시련이 와도 어떤 오해와 상처를 받을지라도 상황에 개의치 않고 주님 바라보고, 우리가 넘어질 수 있는데 다시 또 일어나서 주님 바라보고, 그러면 평강의 평강으로 지켜주신대요. 여러분 걱정 두려움 정말 다 내려놓고 주님 안에서 죄사함 선포했잖아요. 그죠? 하나님 평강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죠. 이걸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정말 그 평강 누리고 행복하게 신앙생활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그런 은혜가 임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찬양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